사용하실 때 무슨 색 사용하시죠? 흰색, 그렇죠? Pre-treatment gel을 사용을 하시는데 그 흰색 젤은요, 마이너스 극성을 띠고 있습니다. 그 다음 galvanic을 일 번 모드에 두고 사용을 하시는데 그 역시 기기도 마이너스 극성을 띠고 있어요. 그렇게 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면 붙을까요? 밀어낼까요? 밀어내게 되겠죠. 따라서 pre-treatment gel이 피부 깊숙한 곳으로 밀려서 침투가 되게 됩니다. 그런데 이 pre-treat 흰색 젤은요, 어떠한 성질을 가지고 있냐면 우리 피부 깊숙한 곳에 자리 잡고 있는 노폐물들을 꽉 하고 흡착하는 그러한 성격을 띠고 있어요. 따라서 이 일 단계에는요, 피부 깊숙한 곳으로 침투되어져 있는 이 흰색의 pre-treatment gel이 노폐물을 흡착하는 단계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두 번째 스텝으로 가시면 파란색의 젤인 트리트먼트 젤을 함께 사용을 하시게 되는데 그 파란색의 트리트먼트 젤은 플러스 극성을 띠고 있습니다. 그 다음 기기는 이 번 모드에 두고 사용을 하시죠. 이 역시도 플러스를 띠고 있어요. 플러스 플러스 만나니까 역시나 동일하게 밀어내게 되겠죠. 그런데 이 파란색 젤은요, 쉽게 말해서 영양젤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좋은 유효 성분의 영양젤은 피부 깊숙한 곳으로 침투가 되게 되고요. 여기서 간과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 스텝 원에서 무엇이 지금 침투돼서 남아있죠? 그쵸? 흰색의 pre-treatment gel이 노폐물을 흡착하고 머금고 그 상태로 지금 가만히 이 피부 깊숙한 곳에 서 있는데 마이너스를 띠고 있는 pre-treatment gel과 플러스 극성을 띠고 있는 이 galvanic이 만나면 붙게 되겠죠. 따라서 영양젤은 흡수되는 동시에 노폐물을 머금고 있는 pre-treatment gel은 피부 밖으로 배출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요. 사용을 하실 때 제가 pre-treatment gel을 노폐물을 제거하는 흡착의 젤, 그리고 파란색을 쉽게 말하면 영양젤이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두 번째 영양젤을 사용하시고 어, 영양 성분이 풍부하니까 그대로 두고 팩처럼 사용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씻어내지 않고 그대로 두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그렇게 되면 지금 내 피부 위에는 무엇이 있는 것이죠? 그렇죠. 노폐물을 머금고 배출된 pre-treatment gel이 함께 있기 때문에 노폐물을 그대로 두고 팩을 하시는 것과 동일하거든요. 그래서 꼭 사용을 하실 때는 두 번째 트리트먼트 젤 이후에 다 닦아내시고 제거하시고 그리고 나서 토닝의 단계로 넘어가시는 것이 맞겠습니다. 원리는 굉장히 간단하죠. 다 이해가 되셨나요? 네.